자녀들에게 꿈과 비전을 심어줄 동부대학 탐방이 삼월 십사일부터 사박 오일 동안 펼쳐집니다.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브라운, 엠아이티 등 세계 최고의 대학 캠퍼스를 돌아보고 현지 대학 관계자들에게 직접 대입 전략을 듣는 이번 탐방은 우리 자녀들의 꿈은 더 크고 더 높게 날아오를 것입니다. 또한 보스턴과 뉴욕 시내 관광을 통해 미국의 심장부를 직접 경험하게 될 동부 명문대학 탐방은 자녀들에게 한 차원 높은 문화체험을 선사하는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희망찬 도전을 향해 떠나는 동부대학 탐방, 지금 바로 등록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코라이브의 강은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다은입니다.
지난 십칠 일은 일 년 중에 가장 큰 보름달이 뜬다는 정월 대보름이었습니다. 새해 풍년과 소망을 기원하는 연을 날리며 한인 이 세들에게 정월 대보름의 풍습을 알려준 뜻깊은 행사가 주말 한때를 풍성케 했습니다. 이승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통 한지에 대나무살을 붙입니다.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만들다 보면 멋스러운 한국연이 제 모습을 드러냅니다. 방패연과 꼬리연 등 한국 고유의 연들이 마냥 신기한 어린이들은 능수능란하게 연을 만든 할아버지 곁에서 떨어질 줄 모릅니다. 한쪽에서는 제기차기 행사도 곁들여졌습니다. 처음 제기를 접하는 아이들은 어른들의 현란한 제기차기 모습에 부러움을 보였습니다. 한국 전통문화 지킴이 주최로 열린 정월 대보름맞이 연날리기 대회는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이합니다. 한인 이 세들에게 한국의 전통연을 직접 체험케 하고 어른들에게는 어린 시절의 진한 향수를 느끼게 한 정월대보름맞이 연날리기 대회는 지난 십구 일 토요일 오전부터 달라스 연합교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가오리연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 아, 되게 어, 이렇게 미국에서 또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요. 또 이거 저희 그 한국 문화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연을 만든 후에는 인근 중학교에서 본격적으로 연을 날렸습니다. 미국 하늘을 힘차게 나는 한국의 방패연과 가오리연처럼 우리 한인 이 세들의 미래도 힘차게 도약하길 기대해봅니다.
한인 꿈나무들의 축구잔치가 막을 열었습니다. 달라스에서 처음으로 시도된 이번 대회로 한인 유소년 축구의 발전과 저변 확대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박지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공을 쫓는 어린 선수들의 패기와 열정만큼은 어른들의 경기 못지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기술이나 공격면에서 서툴고 미흡하지만 골대를 향해 쉬지 않고 뛰어다닙니다. 지난 이십 일 한인 유소년 축구리그가 뜨거운 관심 속에 개최됐습니다. 달라스 축구협회가 주최한 이번 대회의 등록 학생 수는 오십여 명, 여자 선수들도 일곱 명이나 됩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등록 학생들을 여섯 개 팀 세 개 조로 나눠 리그전 형식으로 기량을 겨뤘습니다. 축구리그에 참여한 아이의 학부모들은 경기 모습을 카메라에 담기에 바쁘게 셔터를 눌러댔고 아이들이 공을 잡고 골대를 향해 돌진하면 학부모들은 환호와 박수로 응원을 보냈습니다.
저희 한인 사회에 이렇게 축구 리그가 시작하니까 어, 좋은 점이 가족들이 이렇게 하나가 돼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한인 학생들이 한인에 대한 이런 자부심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 발전했으면 좋겠고요. 어, 앞으로 이 리그가 좀 더 커져서 조금 더 한인 사회를 더 벗어나는 그런 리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달라스 축구협회는 이번 유소년 축구리그를 위해 전문적인 심판을 섭외해 경기 운영에 있어 전문성을 확보하는 데도 만전을 기했습니다.
저희가 리그 시작하기 전까지 무료 축구 교실을 한 사 개월을 했는데요. 사 개월을 하면서 어, 연습식으로 많이 해서 어, 오늘 이 리그가 시작을 함으로써 아이들이 자기가 배운 실력을 연습을 게임을 통해서 좀 보여줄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그 한국 그 아이들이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미국 사회에서 자신 있게 생활하는 아이들이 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희가 이 모든 것을 시작했습니다.
달라스 한인 유소년 축구리그의 활성화를 꿈꾸며 많은 학부모님들의 관심 속에서 달라스 유소년 축구리그가 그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축구리그의 확대를 위해 펜스 설치와 경기장 확충 등의 과제가 남아있지만 점진적인 발전을 통해 재능 있는 한인 청소년 축구 인재가 발굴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뉴코라이브 박지혜 기자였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오전 한인이 운영하는 애완동물 가게에 차량이 돌진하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안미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십 대로 추정되는 여성 운전자의 차량이 전면 유리창을 뚫고 가게로 돌진합니다. 건물 밖 주차장에서부터 돌진한 차량은 동물 진열대가 아닌 소모품 및 사료가 비치된 선반들을 들이받고 멈춰섰습니다.
Yesterday at about eleven thirty-four, we were ringing up a transaction and what sounded like a big explosion. You know, the glass just shattered and through, and the car just pulled and drove straight in through. According to her, she had, I think she believed she was stepping on the brake, and I believe she probably stepped on the accelerator. Instead of stop hitting hard the brake, she just hit like with a big burst that oh. just blew right through the, the aluminum frame and the glass.
사고 당시 매장 안에는 손님과 직원들이 있었고 사고 여파로 유리창 파편들이 사방으로 튀었으나 다행히 인명피해와 동물피해는 없었습니다.
No one was hurt. Uh, the animals were all safe. Uh, We had a couple fish that, that crashed to the floor, but other than that, all every other animal was, was taken care of and saved and removed from the glass area. Mm-hmm. Um, but right now we're just sifting through the damage to see, you know, what's, what's salvageable and, and what's and, and working on cleaning up.
펫랜드는 자동차 돌진으로 가게의 일부분이 파손되는 등의 재산상의 피해를 입었으나 조속한 처리로 인해 영업에 차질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서점인 보더스가 채권단과의 채무 조정에 실패하면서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보더스는 이백 개 매장을 폐쇄할 예정인데요. 지난 주말부터 폐점을 앞두고 총정리 세일에 들어간 루이스빌 보더스 매장을 이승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평일 오후 시간인데도 서점 안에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그러나 평상시와 다르게 텅 빈 책장들이 곳곳에서 눈에 띄입니다. 매장 직원에 따르면 현재 서적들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하고 있으며 폐점이 임박할수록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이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지난 십육 일 파산 신청을 한 보더스는 총 육백사십이 개 매장 가운데 이백 개 매장을 오는 사월까지 폐쇄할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달라스 포트워스 지역에 있는 아홉 개 매장 가운데 루이스빌을 비롯한 다섯 개 매장이 조만간 폐점될 예정입니다. 한인들에게 친숙한 보더스가 파산보호 신청에 들어감에 따라 지난 주말부터 가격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폐점이 가까울수록 더 큰 폭의 할인이 예상되므로 저렴하게 서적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뉴코라이브 이승인이었습니다.
미국의 영성을 깨우기 위한 기도회가 Texas 전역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기도회는 Jesus Awakening Movement for America를 주도하고 있는 김춘근 장로가 직접 인도했습니다. 지난 십구일 오후 일곱 시 글로벌 하비스트 교회에서는 이천십일 자마 Prayer Tour가 열렸습니다. 이백여 명의 한인 이세들과 영어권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미국의 부흥과 회개, 치유와 각성을 간구한 이날 기도회는 영적 대각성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자마의 김춘근 장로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하나님 미국을 사랑하십니다. 그럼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러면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미국의 죄를 회개함으로 미국의 대부흥이 온다면은 전 세계를 그리스도 복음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기도를 통해서 나타날 것입니다.
이날 기도회를 시작으로 김춘근 장로는 킬린, 어스틴, 휴스턴 등 Texas 주요 다섯 개 도시를 순방하며 부흥의 기도 집회를 인도했습니다. 한편 김춘근 장로가 이끄는 자마는 오는 칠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펜실베니아 컨벤션 센터에서 이천십일 자마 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한국의 고등학생들이 달라스를 방문해 복음의 메시지를 담은 공연을 펼쳤습니다. 덕분에 주말 장을 보러 나온 한인들은 생동력 있는 전도 현장을 경험하며 신선한 자극을 받았습니다. 앳된 고등학생들의 worship 댄스가 지나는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지난 십팔 일 에이치마트 앞에서 찬양에 맞춰 율동을 선보인 이들은 전주 사범대학 부설고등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코람데오 팀입니다.
아, 좀 안 될 것 같다, 무섭다, 두렵다, 어떻게 노방전도를 하지? 처음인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 이렇게 기도를 하고 딱 들어갔는데 정말 좋은 거예요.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았지만 저희가 반응을 보고는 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이런 게 진짜 주님 안에서 사역을 하는 거구나 이런 걸 정말 많이 느꼈어요.
이천이 년부터 시작된 전주사대부고의 해외 선교는 올해로 열여섯 번째를 맞이합니다. 올해는 열세 명의 재학생들을 비롯해 총 스물일곱 명이 달라스와 어스틴, 휴스턴 등 Texas 주요 도시에서 공연을 펼칩니다.
텍사스와 미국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십팔 일 Texas 산림청은 최근 삼만 에이커의 땅에서 최소 만 일곱 건 이상의 화재가 발생했다며 들불 발생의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기상청은 봄철에 들불 발생이 많은 이유에 대해 세찬 바람의 영향으로 습도가 떨어지면서 북텍사스 지역의 날씨가 건조해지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코카콜라와 펩시콜라에 들어간 갈색 인공색소가 암을 일으킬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미 소비자보호단체인 공익과학센터는 쥐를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이 색소들이 폐암과 간암, 갑상선암과 백혈병을 유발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코카콜라 측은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완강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리비아 시위 사태로 하루 오만 배럴의 석유 생산이 중단될 것이라고 추산되는 가운데 국제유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는 서부 텍사스산 원유의 사월 인도분 가격이 배럴당 구십팔 점 사십팔 달러에 육박했습니다. 이는 이천팔 년 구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 한인 중고등부 학생들을 태운 교회버스가 도로 밖 언덕 밑으로 추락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최소 한 명이 숨지고 이십여 명이 중경상을 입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고를 당한 캘리포니아 사랑의 빛 선교교회에 따르면 학생들은 이박 삼일의 일정으로 교회 수련회를 다녀오던 중이었습니다.
세계뉴스 시간입니다. 뉴질랜드 남부 도시에서 진도 육 점 삼의 강진이 발생해 최소 예순다섯 명이 숨진 것으로 파악되며 사망자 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갑작스런 굉음과 함께 호텔과 병원, 성당을 포함해 곳곳에서 건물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비명소리와 더불어 순식간에 도시는 아비규환에 빠졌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이일 낮 열두 시 오십 분쯤 뉴질랜드 제이의 도시 크라이스트처치에서 육 점 삼 규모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뉴질랜드 정부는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사태 수습에 나서고 있지만 도로가 끊기고 통신까지 두절돼 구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최소 예순다섯 명이 숨진 것으로 전해진 가운데 이백여 명이 아직까지 잔해 속에 매몰돼 있어 희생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따뜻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나들이 갈 만한 곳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물속 나라를 탐험해 볼 수 있는 수족관을 추천해드립니다. 한동안 폐장됐다가 지난해 구월 새로운 모습으로 재개장한 페어파크 Children's Aquarium을 이번 주 Life Plus에서 소개해드립니다. 자그마한 물고기부터 거대한 상어까지 물속 나라의 다양한 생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 페어파크 Children's Aquarium은 해양 생물들을 직접 만지며 체험할 수 있는 더없이 좋은 교육 현장입니다. 민물, 갯벌, 바닷가, 심해 등 여섯 개 구역으로 나눠져 있어 자연스럽게 해양 생태계를 익힐 수 있을 뿐 아니라 책이나 티비를 통해서만 만나던 물고기들이 눈앞 유리탱크 안에 시원스럽게 펼쳐져 있어 아이들에겐 신비의 나라 그 자체입니다. 터치탱크에는 가장 오래된 바다 생물 중 하나인 horse crab이 전시되어 있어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안내원의 설명에 따라 horse crab의 나이와 생활 방식이 소개될 때면 아이들의 눈망울은 반짝반짝 빛납니다. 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은 수족관의 간식 시간입니다. 가오리, 뱀장어, 악어, 상어, 피라냐 등 인기 동물에게 먹이 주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포의 대상으로 알려진 식인 물고기, 피라냐들이 먹잇감을 향해 달려들 때면 관객들은 탄성을 쏟아냅니다. 최고의 인기 코스는 상어와 대형 가오리가 기다리고 있는 야외 수족관입니다. 코앞으로 다가오는 커다란 상어와 가오리를 바라보면 아이들의 입은 절로 벌어집니다. 또한 이불이면 가오리 먹이를 사서 직접 손으로 먹이를 줄 수도 있는데요. 손을 스치고 가는 감촉이 신기한지 아이들은 소리를 지르며 좋아합니다. 성인 입장료가 팔 달러여서 이십일 달러에 달하는 다운타운의 달라스 아쿠아리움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바닷속 세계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페어파크 아쿠아리움은 주변에 다른 박물관들과 공원이 위치해 있어 부담 없이 나들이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 능력을 검증하는 아이오씨 평가단의 실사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평가단은 한국의 준비 상황에 좋은 인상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 밖에 주요 한국 뉴스를 간추려 보도해드립니다. 평창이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한 첫 관문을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 평가단은 지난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나흘간의 공식 실사를 마친 후 사 년 전보다 진전된 평창을 확인했다고 호평했습니다. 특히 린드버그 위원장은 두 번의 유치 실패에도 불구하고 올림픽 유치 의지를 지속적으로 보여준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아이오씨는 오는 칠월 육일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개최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지난 십구일 인천국제공항, 미국 시카고에서 보내온 소포 안에 허브 제품으로 위장한 마약이 들어있었습니다. 마약 사범들은 단속이 어려운 신종 마약들을 해외 택배로 배송시키는 대범함을 보였습니다. 최근 이 년 새 신종 마약의 밀반입 건수는 일곱 배 가까이 늘었으나 버터나 허브 제품으로 교묘하게 위장해 단속이 쉽지 않습니다. 인천세관은 해외 인터넷 사이트를 통한 신종 마약 구매가 늘어남에 따라 이들 사이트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계적인 영화제에서 한국 영화가 나란히 일, 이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이십일 막을 내린 베를린 영화제에서는 박찬욱, 박찬경 형제 감독이 제작한 영화 파란만장이 단편 부문 일 위인 황금곰상을 거머쥐었습니다. 또한 이 위인 은곰상은 스물다섯 살의 양효주 감독의 영화 부서진 밤이 차지해 단편 영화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가수 조성모 씨와 배우 신은경 씨가 각각 거액의 소송을 당했습니다. 가수 조성모 씨는 전속계약 위반을 이유로 소속사가 조성모 씨를 상대로 삼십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소속사는 이외에도 활동비 등 십오억 원에 대한 추가 소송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배우 신은경 씨도 개인 대부업자로부터 이억 원대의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소속사 측은 신은경의 전남편이 실형을 살자 대부업자가 신은경에게 소송을 제기한 것이라며 대처 방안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주말 예능 프로그램의 대표주자인 일박 이일의 여섯 번째 멤버로 배우 엄태웅이 합류했습니다. 가수 엄정화의 동생이기도 한 엄태웅은 지금까지 예능계에 알려진 바가 없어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자극을 선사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 주면 본격적인 봄이 시작되는 삼월입니다. 날도 길어지고 따뜻해져서 활동하기 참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달라스는 날씨가 좋은 날이 많지 않아서 이런 날들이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좋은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뉴코라이브는 여러분의 목소리에 항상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제보가 있으실 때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며 이것으로 이월 넷째 주 뉴코라이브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